여러분, 천국을 살고 계십니까? 실제 내 삶 가운데 목사님, 내가 천국을 살아야 되겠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천국을 살아야 되나요? 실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? 그렇게 물어봐요. 우리 중요한 오늘의 메시지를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. 예수님 똑바로 보는 거예요. 우리 하나님은 고난과 여러분이 좌절시키는 그 환경보다 훨씬 더 큰 분이세요. 그리고 여러분을 충분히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삶 가운데 그걸 허락하셨다고요. 그런데 여러분이 그걸 저버리고 거기에 낙심하고 절망해버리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 뭐가 다르냐고요. 이미 더 강력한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시고 이미 사단의 권세를 모두 실제적으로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셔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려움에 우리 시선이 가서 그냥 나자빠져 있다면 구약 이스라엘과 우리가 무엇이 다르냐고요. 여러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여러분을 보내신 것이고요. 여러분 지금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 정말 대단한 분이세요. 영광송으로 찬양으로 끝날 분이 아니라고요. 왜 현실이 세상이 그렇게 말하니까 거짓 선지자처럼 너희는 행복한 세대가 아니야, 너희는 포기해야 되는 세대야 라는 그 말에 왜 자꾸 현혹이 되고 왜 그 목소리에 자꾸 따라가냐고요. 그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아니라고요. 예수님 정확히 보십시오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누구신지 정확히 보라고요.